안에는 이렇게.
샤무드. 샤무드. 샤무드 재질이라고 하지 않아요?
샤모드 맞는 줄.
샤모드인가? 샤무드.
샤모드.
네, 샤무드 재질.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아이폰이랑 케이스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게 다시 이렇게 닦아줘야 된다고. 제가 쓰던 골드, 실버, 그리고 아이폰 실리콘 케이스. 이거 프로덕트 레드 컬러고 얘는 화이트 컬러예요. 얘는 오늘 갓 픽업해서 온 가죽 지갑이에요.
아?
발틱 블루래요.
맞아요. 발틱 블루.
<laughs> 율무 나와. 귀여워.
안 된다. 안 된다.
비싼 거다 그거. 그거 카메라 비싼 거야. 오!
아이고.
<laughs> 뭐 하는 짓이야? 가격을 보면 얘는 75,000원이고 얘는 얼마였지? 170 얼마였던 것 같은데?
그게 할인해서였어요.
그쵸? 20만원 할인받아서.
예. 176만 원인데 애플 케어를 추가해서 202만 9천 원.
1차 주문할 때 진짜 수강 신청만큼 힘들었어. 이거 둘 다 512기가바이트고요. 용량은 얘가 59,000원 하나에. 지금 이 프로덕트 레드 컬러는 특이하게 원래는 에이즈 환자를 돕는데, 치료를 돕는데 썼던, 그러니까 기부가 된 거죠. 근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는데 기부가 된다고 하네요. 이거 동그라미가 맥세이프 된다는 그런 의미래요. 알았어요?
네.
오, 테두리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안에 이렇게. 얘는 되게 견고해요. 이렇게 구겨도 잘 안 구겨져. 부들부들해서 좋긴 한데 스크래치가 잘 생길 것 같아요. 화장품도 잘 묻어나고. 근데 그냥 인정하는 점은 애플은 색깔을 확실히 잘 뽑고요. 견고하네요. 막상 받아보니까. 핸드폰을 지금 10일 동안 사용해봤고 얘는 일주일 동안 써봤어요. 근데 일주일 써본 케이스는 만족해요. 케이스는 보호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 본연의 목적에 충실한 것 같고 이 완벽한 디자인을 완벽하게 <laughs> 가리는 케이스였어. 확실히 실버가 화이트 화이트하죠? 얘에다가 이 화이트 케이스 끼면 그냥 백구. 이게 어차피 둘 다 스테인리스 재질이긴 하지만 실버는 거울 같아요. 얘가 없으면 화이트 같아. <laughs> 근데 <laughs> 얘가 오면 <laughs> 얘는 그냥 약간 베이지 같아요. 실버라기보단 나는 화이트라고 부르고 싶어지는, 카메라에 감싸고 있는 링 있잖아요. 이것도 골드 색상인데 너무 예뻐요. 측면 색깔이랑 맞춰져 있어. 그리고 보니까 이거 카메라 세 개가 다 다른 카메라더라고요. 렌즈가.
맞아요. 초광각, 광각, 망원.
이 렌즈가 왜 세 개가 이렇게 배열이 된 줄 아세요? 저도 이제 안 건데요. <laughs> 이게 망원, 초광각, 광각 렌즈의 요 거리들이 각각 같거든요. 그래서 인물 사진 모드를 찍었을 때는 요렇게 요렇게 렌즈가 쓰이게 된다네요. 그래서 어쩌라고? 세 개의 렌즈가 <laughs> 같은 거리 있게 하려고 그렇다네요. 흰둥이를 한번 껴볼게요. 놀라운 게 나올 거예요.
앞.
흰색을 껴보도록 하지. 하얀색으로 변해요. 케이스 색깔에 따라서 애니메이션이 빠방! 레드는 지금 처음 껴보는 것 같아요. 빠밤! 색깔이 있는 게 좀 예쁘네요, 애니메이션이. 케이스를 끼면 버튼이 뻑뻑해진다는 얘기가 있었다고. 근데 저는 똑같아요. <laughs> 전혀 뻑뻑하지가 않아요. 그거는 아마 기기 자체가 뻑뻑했던 게 아닌가. 진짜로 뻑뻑한 거는 이거 뺄 때 <laughs> 절대 안 빠져. 절대 안 빠져. 아무도 못 훔쳐가게 이렇게. 그리고 이게 진짜 정교한 게 스피커 구멍이 <laughs> 딱 맞아. 꼈다가 뺐다 할 때 뻑뻑한 거 빼고는 다 만족하고, 그리고 핸드폰이 안 예뻐 보인다는 거 빼고는. 오! 내추럴 레더래요.
천연 가죽.
천연 가죽이 근데 동물 그건 아니겠지?
천연 가죽이 동물 그거겠죠.
저는 동물 애호가라서 내가 쓰는 거 아니야. 이 아저씨가 쓰는 거야.
색이 4가지가 있는데 나머지는 다 온라인 샵에서는 2월 달에 받을 수 있어요. 12월 초에. 이 발틱 블루만 매일 아침 한 9시쯤에 픽업 물량이 나와요. 그래서 그 물량을 받아온 거예요.
아, 그럼 매일 아침 온라인으로 대기 타다가 결제를 하고 픽업하러 가야 된다는 거네?
그쵸. 맞아요. 예, 근데 그렇다고 아침에 뜨자마자 바로 없어지진 않는데 그래도 예, 별로 안 될 거예요.
물량이 어느 정도 되나요?
물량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
얘는 화이트랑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네요.
그러니까 네가 쓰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가죽 지갑 이거 한번 맥세이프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75,000원. 색깔은 4가지예요. 얘는 지금 발틱 블루라고 밑에 써있고요. 블랙이랑 새들 브라운이랑 캘리포니아 뭐 있었는데? 포빗인가?
포피.
포피?
예, 무슨 뜻인지.
아! 캘리포니아에 되게 유명한 꽃이 있는데.
예. 아, 이 색깔이에요?
네, 맞아요.
예. 그럼 그 꽃인가 보다.
내가 그 꽃 보러 갔었거든. 저는 사실 이 <laughs> 네이비랑 블랙은 별로인 것 같고 때는 확실히 덜 타겠네.
맞아요.
근데 poppy 색깔이랑 브라운 색깔 예쁘다. poppy는 약간 경쾌한 느낌이 있네요. 감귤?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저거 봐요. 그냥 이렇게 빼면 된대요.
저 75,000원! 용달차 색깔 있잖아요, 이번에. 그거랑 되게 색깔이 비슷한데? 수납 할 수 있는 그게 되어 있고 뒷면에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죠.
예.
오, 이렇게 빼는 거래요. 그쵸, 진짜 카드에는 홈이 없잖아요.
카드는 홈이 없는데. 예.
진짜 카드를 우리 한번 끼워볼까요? 진짜 카드, 여러분 카드 번호를 알아두세요.
카드 번호 <laughs> 이제 가립시다.
<laughs> 지금 한 장 들어갔으니까 두 장, 세 장.
세 장이 들어가네. 세 장 안 되겠다. 세 장 안 되네.
안 돼. 아니야, 들어갈 수 있어.
안 돼요. 안 돼, 망가져.
세 장 여러분 넣고 다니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럼 빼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이렇게 빼는 거죠.
아, 그렇게?
<laughs> 한 장씩.
아, 아니요. 그냥 두 장만 넣고 다닐래요.
뒤에 거는 이렇게 해서 빼고 앞에는 막 힘겹게 빼는 건 아닌데 그냥 빠져요. 그냥 빠지지도 않고 그냥 쉽게 뺄 수 있어요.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접착성. 오.
대박.
카드지가.
얘가 케이스 색깔이 나오는 건가요?
예.
그거 한번 줘볼래요? 엥? 얘는 그냥 하얀색인가 보다.
얘는 그냥,
기본.
예.
그러네.
우리가 너무 많은 기대를 했나봐요.
그런가 봐요.
그죠?
그냥 폰에다 접착했을 때는 얘도 잘 붙지만, 이게 쓸려요. 카드 지갑이 케이스랑 쓰는 게 아니면 의미가 없는 것 같거든요. 흰 티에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같은 느낌. 이 조합을 추천합니다. 아이폰 12 프로 골드 실버랑 케이스, 정품 실리콘 케이스, 화이트 레드 컬러 가죽 지갑, 발틱해의 색깔을 담은 요 카드 지갑 빼고는 실제로 한 일주일 정도 다 사용을 해본 거니까 골드 컬러 너무 마음에 들어요. 10일 동안 친구들한테 극찬을 많이 받았어. 그때는 케이스를 씌우지 않았을 때였어. 리뷰는 여기까지 해볼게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